산에 왔다가 이 버섯을 지금 대량으로 발견했습니다. 아까 한 군데에서도 따고 또 땄는데 뭐 이게 뽕나무 부지버섯이라 그랬나? 하여간 이거 식용버섯은 확실한 것 같은데요. 그 전에 저희 남편이 좀 땄던 것 같은데 이게 무슨 버섯인지는 모르겠어요. 저번에 검색해서 보니까 식용버섯은 확실한 것 같은데 여기도 달려있고 뒤에도 달려있고 이게 식용은 확실하죠? 이거 식용은 확실한 거죠? 아, 오늘따라 하필이면 비닐루가 없어서 담을 데가 신문에다 지금 담다 보니까 다 부서지네요. 난초는 못 보고 오늘 산행을 어디로 할까 하고 산지를 정하지 못해서 헤매는 끝에 이쪽으로 오긴 왔는데 지금 현재까지 난초는 꽝입니다. 난초는 꽝이고 버섯 확실히 식용 같긴 한데 긴지 아닌지 정확히 일단은 따가보고 식용이면은 저녁에 해먹고 아니면 뭐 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식용은 확실한 것 같은데 아닐 수도 있으니까 버섯 잘못 먹으면 큰일 나잖아요. 오늘 뭐 이거라도 난초 못 캐면은 이거라도 캐야죠. 그 전에 제가 여기서 호피반을 캤는데 막 벌한테 쏘이고 나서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막 더 이상 안 쏘이려고 뛰고 뛰고 뛰다 보니까는 논두렁까지 내려갔더라고요. 그때는 동작이 엄청 빠르던데요. 안 죽고 싶어서. 그때 말벌한테 쏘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쪽을 한동안은 못 왔습니다. 무서워서. 옛날에 그 기억이 있어서 못 왔었는데 겨울에 한번 잠깐 와보니까 벌집이 하나 있어서 그거 떼어버리고 이제 맘 놓고 다니긴 하는데 이쪽은 오면 항상 불안해요. 벌이 언제 쏘일지 모르니까. 일단은 이거를 만나서 다행이고 못 먹는 버섯이면 어쩔 수 없겠죠. 일단은 가져가 봐야죠. 이런 거 만나기도 굉장히 힘든데 저희는 버섯을 잘 몰라요. 영지는 뭐 다니면서 늘 따니까 영지하고 느타리밖에는 잘 몰라서 아, 또 저게 능이버섯을 아는구나. 예전에 순천에서 능이버섯을 엄청 많이 한바닥을 만나서 캤는데 그 뒤로 주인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뒤로는 가보면은 썩은 것만 하나씩 남아있고 계속 캐가버리고 없더라고요. 뒷전이고 뒷전이고 또 맞춰서 가봐도 없고 그래서 포기해버렸었는데, 오늘은 또 이렇게 버섯을 만났네요. 식용은 맞겠죠? 아시는 분 댓글로 좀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이런 버섯이라도 따가서 식용이라면은 오늘 저녁은 맛있게 먹을 거고요. 아니라면은 뭐 버려야 되겠죠. 이제 가져가는 거 그게 조금 그러긴 한데 저 밑에도 조금 보이는 것 같네요. 긴지 아닌지 일단 내려가 보고, 여기 이렇게 버섯 삥 둘러 막 있네요. 여기 지금 아까 저기서도 두 무더기를 계속 땄거든요. 이런 식으로 두 무더기 땄는데 이 정도면 뭐 양도 꽤 많은 것 같은데요. 이 부분에 좀 있을 것 같아요. 다녀보면은. 근데 담을 데가 없어서 오늘은 아무것도 안 가져오고 준비를 안 해와서, 다른 때는 버섯도 저기 영지버섯도 따고 해서 항상 까만 봉지 하나씩 갖고 다녔는데 오늘은 그나마 그것도 없네요. 감사합니다. 댓글 부탁드릴게요. 아시는 분.